여러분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싶나요? 그런데 만약 자신이 직업을 선택하지 않고 사람들의 직업을 국가에서 정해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모든 사람이 정해진 직업에 만족하지 않을 것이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재능을 발휘할 기회가 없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재산과 직업을 얻으려고 사람들은 자유롭게 경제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될 때 이익을 더 많이 얻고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개인의 경제활동의 자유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직업활동의 자유, 직업 선택의 자유, 소득을 자유롭게 사용할 자유 등이 있습니다. 기업의 경제활동의 자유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무엇을 생산하고 판매할지 정할 수 있습니다. 개인이 경쟁하는 모습에는 원하는 직업을 얻으려 경쟁하기도 합니다. 기업이 경쟁하는 모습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많은 이익을 얻으려고 가격을 낮추거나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경제활동의 자유와 경쟁이 우리 생활에 주는 도움은 무엇일까요? 자신의 능력과 재능을 더 잘 발휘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가 원하는 품질의 제품을 살 수 있습니다. 기업에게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물건을 싼 값에 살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경제체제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개인과 기업들이 경제활동의 자유를 누리면서 자신의 이익을 얻으려고 서로 경쟁하는 것입니다.